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아, 그리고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자, 그리고 어, to부정사와 동명사 모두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는 어, 아직 안 일어난 일이 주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to부정사에는 왜냐면은 미래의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인데요. 자, 한번 그 동사를 살펴볼게요. 자, want to. 자, 지금 다 to를 붙여놨죠. 이렇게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들. 자, want to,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 Fail to, 뭐뭐 하는데 실패하다. Refuse to, 뭐뭐 하는 것을 거절하다. 자, plan to, 뭐뭐 하는 것을 계획하다. Decide to, 결정하다. Manage to 하면은 가까스로 뭐뭐 하다. 가까스로 뭐뭐 하다. Agree to, 뭐뭐 하는데 동의하다. Attempt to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을 시도하다. 자, hesitate to 하면은 뭐뭐 하는데 망설이다 입니다. 망설이다. 자, 그럼 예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 번에 He plans to go to New York this winter. 자, 그는 이번 겨울에 뉴욕에 가는 것을 계획하고 있다. 아직 안 일어난 일이죠. 이렇게 어, plan의 목적어로 쓰였죠. 이 번에 They managed to put out the fire before the whole mountain gets destroyed. 자, 여기서 manage to 가까스로 뭐뭐 하다라고 했었죠. 가까스로 뭐뭐 하다. 자, put out the fire 하면은 어, 끄다예요. 불을 끄다 할 때 put out은 끄다. 어, before 뭐뭐 하기 전에 the whole mountain 산 전체가 gets destroyed 하면은 파괴되다 이런 말이죠. 파괴되다. 자, 그들은 산 전체가 파괴되어지기 전에 가까스로 불을 껐다라는 말입니다. They managed to put out the fire before the whole mountain gets destroyed. 삼 번에 The burglar attempted to break into the empty house 했을 때, 자, 그 강도는 강도예요. 자, 그리고 break into 침입하다요. 침입하다. 자, 그 강도는 그 빈 집으로 빈 집에 침입하는 것을 시도했다. Attempt to. 자, 이렇게 쓰였죠. 자, 이번에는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는 아, 주로 이미 일어난 일을 얘기합니다. 동명사는 아까 to부정사가 미래를 내포하고 있는 것과 반대로 동명사는 과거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동사는 어, enjoy, 즐기다, finish, 끝내다, deny, 부정하다, 어떤 사실을 부인하다, 부정하다, Keep 계속해서 뭐뭐하다, mind 꺼리다 이런 말이죠. 꺼리다. Avoid 어, 피하다, give up 포기하다, practice 어, 연습하다, suggest 제안하다, 제안하다. 어, 그 다음에 imagine 상상하다, delay 연기하다가 되겠습니다. 이런 류의 동사들은 동명사를 목적으로 쓴다. 자, 그럼 예시를 살펴볼게요. 어, 일 번에 We discussed renting a car on our vacation. 자, 했을 때, 자, 우리는, 우리는 우리 휴가에서 차를 빌리는 것에 대해서 토론했다 라는 말이죠. discuss는 토론했다. 자, renting a car 하고 동명사를 discuss가 취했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어, 빌리는 것에 대해서 토론했다라 그래서 대해서라 그래서 여기 about을 넣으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 you should avoid hanging out with people who always talk behind someone's back. 자, 했을 때, 자, 당신은 피해야 합니다. Hang out 하면은 hang out 하면 어울리다, 어울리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하고 관계대명사절이 뒤에서 왔죠. 관계대명사는 따로 영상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uh, who always talk behind someone's back 하면은 뒷말하다. 뒤에서 말하다, 흉보다 이런 말이에요. 항상 남의 뒷말을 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라고 권유하는 거죠. 삼 번 I really don't mind you arriving early for the project. 자, 했을 때 나는 정말 괜찮, mind에 don't이 붙었으니까 정말 꺼리지 않아요. 괜찮아요. 당신이 그 프로젝트를 위해서 일찍 도착하는 것을 나는 뭐, 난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이런 말이에요. Mind ing죠. 그랬을 때 이렇게 도착하다죠. 도착하다. Arrive. Arrive. 도착하다죠. 자, 이 도착하는 대상이 내가 아니라 you죠. 이렇게. 그래서 you를 표시할 때는 이런 걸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하는데 의미상 주어를 표시할 때는 소유격으로 표시합니다. 소유격. 사 번에 He denied stealing fifty dollars from the wallet. 자, 했을 때, 자, 그는 어, 지갑에서, 지갑이죠. 지갑에서 오십 달러를 훔친 사실을 부인했다. 자, 이런 말이죠. 훔친 것을 부인했다. 자기가 안 했다고 했다. 라는 말이죠. 자, steal, 훔치다죠. 훔치다. 부인하다. 오 번 He kept speaking in German, but I didn't understand a word he said. 자, 그는, 자, kept ing, keep ing, 계속해서 ing 하다죠. 자, German, 독일어죠. 자, 그래서 그는 계속해서 독일어로 이야기했지만 나는 그가 하는 말 한마디, a word, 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했다.
육 번 She finished running on the track for two hours. 자, 했을 때 finish ing죠. 뭐뭇을 끝마치다. 그래서 그 여자는 두 시간 동안 그 track, 경기장이죠. 트랙에서 어, 달리는 것을 끝마쳤다. 이런 말이에요. 자, 이번에는 to 부정사와 동명사 모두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럴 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의미의 변화가 두 가지를 모두 썼을 때 의미의 변화가 없는 것과 있는 것이 있어요. 의미 변화가 없는 동사들은 주로 사랑한다, 증오한다, hate, 어, 그 다음에 like, dislike, 좋아한다, 싫어한다, begin, start 똑같은 말이죠. 시작하다, continue, 지속하다, 계속해서 뭐뭐 하다. 어, 의미 변화가 생기는 것들은 stop, 멈추다, remember, 기억하다, forget, 어, 잊어버리다, try, 노력하다, 시도하다, regret, 후회하다, 어, 유감이다 입니다. 의미 변화가 없는 경우부터 살펴볼게요. 이번엔 일 번에 I started to study English 해도 나는 영어를 공부하기 시작했다. 또 I started studying English 똑같아요. 이 번에 He continued to dig a big hole 했을 때 dig은 파다죠. 파다. 자, digging 해도 괜찮고 to dig 해도 괜찮아요. 그는 커다란 구멍을 계속해서 팠다 라는 말이에요. 삼 번에 I hate to eat lemon as it's too sour. 자, sour는 맛이 신 이런 말이죠. 그래서 나는 음, 그것이 너무 시기 때문에 때문에 as는 때문에 아, 레몬을 먹는 것을 너무 싫어한다. 자, 이런 말이에요. 사 번에 I love to draw pictures of cute dogs 했을 때 나는 귀여운 강아지의 그림을 그리는 것을 좋아한다. 자, 양쪽 써도 괜찮습니다. 자, draw는 그리다죠. 그리다. 이번에 어, 이번에는 의미 변화가 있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의미 변화가 달라져요. 이렇게 try에 to pass, 아, try에 to 부정사를 쓰면 노력하다, try에 무, 어, ing를 쓰면은 시도하다. 이렇게 의미 변화가 다릅니다. I try to pass the driver's test 하면은 나는 그 운전 어, 면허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거죠. I tried moving a very heavy rock. 나는 아주 무거운 바위를 어, 옮기는 것을 시도했다. 옮겨보려고 시도했다. 자, 이런 의미예요. 이번에 he, he remembered to send her some tickets 했을 때 그는 그녀에게 몇 장의 티켓을 보낼 것을 기억했다. 이렇게 remember의 to부정사를 쓰면은 뭐뭐 할 것을 기억했다. 기억하다라는 말이에요. 아직 안 했다는 거예요.
어, 두 번째로 he remembered sending her some tickets 했을 때 그는 그녀에게 어, 몇 장의 티켓을 보냈던 것을 기억했다. 이미 보낸 거예요. Remember ing는 이미 했던 것을 기억하다. 삼 번에 I regret to deliver this sad news to you. 자, 나는 당신에게 이렇게 슬픈 소식을 전달하게 돼서 유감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regret to 부정사는 뭐뭐 하게 되어서 유감이다 라는 말이에요. Deliver 하면 전달하다라는 동사죠. I regret talking to him that way yesterday. 자, 나는 어제 그에게 그런 식으로, that way 하면 그런 식으로예요. 그런 식으로 말했던 것을 후회한다 라는 거죠. 이미 한 거죠. 어, 사 번에 I stopped to help the foreigner on the street 했을 때 나는 어, 거리에서 그 외국인을 돕기 위해서 멈추었다. 이렇게 길을 가다가 도우려고 멈춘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자, 그런데 I stopped watching the movie when my father called me 했을 때, 자, 나는 아버지가 나를 불렀을 때 어, 영화 보던 것을 멈추었다. 뭐뭐 했다, 했던 것을 멈추는 거예요. Stop ing는. 자, 오 번에 I forgot to buy the bus ticket 했을 때 나는 어, 버스 티켓을 살 것을 잊어버린다. 아직 안 샀어요. 잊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모르고 안 샀다 이런 말이에요. I forgot buying the bus ticket already 했을 때 나는 버스 티켓을 이미 샀던 사실을 잊어버린 거예요. 의미가 다르죠. 자, 이렇게 어, 이 동사들은 어, to부정사를 썼을 때와 동명사를 썼을 때 의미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동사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는 경우와 동명사를 쓰는 경우, 그리고 to 부정사와 어, 동명사를 모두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의미가 같은 경우와 의미가 다른 경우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